하겠습니다. 자, 어법 문제고요. 어법 문제도 우리 보통 이제 주장문이나 어, informal한 글을 가지고 어, 이제 쓰는 경우가 많고요. 어, 하나하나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렇게 적혀져 있으니까 뭐가 왜 틀렸고 어, 어떻게 틀렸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면서, 중요한 건 이제 우리 모의고사 풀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내신 아, 풀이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내신 시험에 어떤 부분이 시험 문제 나올 거고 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니까 그런 부분들 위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t only가 문장 맨 앞에 오면 항상 뭐 생각해야 돼요? But also 생각해야 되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but also가 어, 눈, 어, 찾아볼 수가 없죠. 그냥 also만 나왔어요. 그러면 요것뿐만 아니라 요것도 이렇게 똑같이 보시면 되고요. Not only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가 어떻게 된 형태예요? 도치가 된 형태죠. 그러면은 얘가 동사고 얘가 뭐예요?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humans니까 복수니까 are 나온 것도 맞고요. 그럼 여기 unique에 왜 일 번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냐? be동사 나오면 무조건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죠. 그러니까 뒤에 보어 자리. 그럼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럼 unique가 나와야 되냐, uniquely가 나와야 되냐, 이렇게 형용사가 나와야 되냐, 부사가 나와야 되냐, 그 정도의 문제였던 거예요. 자, 인간은 unique하대. 어떤 센스에서 unique한데, 어떤 센스에 unique한지 봅시다. 어떤 센스에서 unique해요? 그들이요, begin 시작해요. 뭐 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시작해요. 뭐를 사용해요? Ever widening tool set이니까 도구 세트인데 ever이니까 계속 계속 widen, wide는 wide 하면 넓어지는 거니까 widening, 어, 더 넓어지는, 그쵸? 확장되는 도구 세트를 사용하는 이러한 점에서 unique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자, 거기다 하나 더 보면은 other 다음에는 항상 that이 나, 아, other 다음에 that이 나오면은 뭐일 확률이, 동격일 확률이. 그럼 얘가 동격인지 관계 대명사인지 확인하려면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 불완전을 따져야 되겠죠. 주어 나왔고요. to use의 준동사 목적어도 확실하게 다 나와줬네요. 그렇죠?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니까 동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요, are the only species on the planet. 어떤 우리 장 planet에, 그쵸? only species인데 어떤 species예요? 어떤 planet이에요? has construct 뭐 했어요? 건설했죠. 뭐를 건설했어요? Form of complexity, 복잡한 형태를 건설했다라는 거죠. 그쵸? 또 어떤 복잡한 형태를 건설했어요? Use external energy source. 뭐예요? 외부의 에너지원을 사용하며 이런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내는, 그쵸? 오직 유일한 species, 어, 종족이라는 거죠. 그쵸? 어, 건설하는 planet이 아니죠. 건설하는 species가 나와야 되고요. 거기다 또 중요한 부분이 all the only species니까 이 species 자체가 이제 종족이라는 뜻이니까 여기 무슨 동사가 나왔다? 단수 동사가 나왔다. 요것도 하나 더 봐주셔야 될 내신 시험 포인트예요. 내신 시험 포인트. 우리 어법 문제라고 해가지고 어법 문제가 또 나오지 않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this is 이것은요. 뭐다? fundamental한 근본적인 새로운 development 발전인데 어떤 발전이냐? 자, 여기에 원래 뭐가 나왔었냐면 지금 which가 나왔었어요. 원래는 지금 문제에서는 네, which가 나왔었네요. 콤마 다음에 which 가능해요. 콤마 다음에 which 가능한데 그럼 뒤에 있는 문장이 뭐여야 돼요? 불완전해야 되겠죠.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그래서 주어 동사 보면은 어 뒤에 전명까지 명사가 나오 명사가 나올 부분들은 다 나왔었죠. 그렇죠? Big history, 거대한 역사에서 그런 precedent 뭐가 없었어요? 전례가 없었다. 그럼 전례가 없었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which 대신에 there이 나와주면은 되고요. 그렇죠? 계속적 용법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내용을 조금 집중해서 보면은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는 게 이제 다른 종족하고 많이 다르고요. 그걸로 굉장히 복잡한 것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fundamental 근본적인 새로운 발전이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역사에 이런 전례가 없었었던 인간이 유일무이하다는 거예요. 도구를 이용, 도구로 복잡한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것들. 그쵸? This capacity, 이런 뭐예요? capacity 능력이요. May first have emerged. 아마도 일어났을 건데 언제 일어났어? 여때 여때 일어났을 것이다. 자, 옛날이죠. 과거죠. 그럼 얘 시제가 언제인 거예요? 과거예요. 모든 조동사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고 추측의 의미를 갖고 있고 이 조동사가 have 플러스 피피랑 나왔을 때는 언제를 추측하는 거다? 과거를 추측하나 그러다. 그래서 과거를 추측하는 뜻이 나온 거고요. 거기에다가 뭐야? 과거 시제까지 완벽하게 나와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십오 세, 어, 뭐 일 점 오에서 영 점 오 millions ago 사이에 아마도 나타났을 것이고 이 능력 자체가. 그리고 then, and then 그리고 그때 인간은 begin to control the fire. 아, 이게 도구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모두 사용한 거야. fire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쵸? From 적어도 오만 년 전에 some of energy, 어떤 에너지예요? stored, 저장된이죠. 어디에 저장돼? 에어와 water flow에 저장돼. 우리 에어가 휙 하고 불면 거기도 에너지가 있는 거고 물도 쏟아지면 우리 뭐, 목욕탕 같은 데서 이렇게 누르면 팍 치면 확 머리 내려가잖아요. 그쵸? 예. 저기 뭐야, 이 흐름이 그래서 에너지가 다 있는데 이 store 저장된 이 에너지가 틀이 was used, 사용됐다라는 거죠. 뭐를 위해서? 내비게이션, 뭐야? 어떤 흐름을, 그쵸? 어떤 걸 이제 잘 보기 위해서 어, 사용된 어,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우리 어, 내비 그 저기 자동차의 내비 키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음. 어떤 운행에 많이 사용되었고요. Much later, 나중에는 also 뭐를 위해서도 사용됐다. First machine에 파워를 하는 걸로부터 사용되었다. 우리 뭐 어, 물 끓여가지고 이렇게 증류 기관도 만들었었고 그렇잖아요. 아니면은 이제 돛담배, 돛을 단 배, 그렇죠? 에너지, 바람 에너지를 이용해가지고 했으니까요. 자, around 만 년 전에는요, 인간은요, 배웠어요. 뭐 하는 것을 배웠어요? Cultivate plant, plant를 cultivate, 저기 뭐야, 아, 경작하는 것을 배웠고요. 그리고 병렬이죠. 요 병렬이 tame이 요거랑 병렬인지 요거랑 병렬인지 요거를 보는 거예요. 어, tame했어요. 뭐를요? Animal들을. Taming 하면 그 저기 뭐야, 길들이다. 그쵸? Thus 그런 뿐만 아니라 또 뭐도 했대요? 컨트롤도 했대요. 마찬가지죠. 요거랑 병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tame and 뭐 저기 뭐야, cultivate, 그 다음에 and가 들어가고 컨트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These important matter, 어, 이런 그 저기 중요한 문제들이나, 그쵸, 물질들이나 아니면은 에너지의 흐름을 통달하는 것도, 컨트롤하는 것도 뭐 했다? 배웠다. Very soon, 곧 그들은요 learn, 배웠어요. 뭐 하는 것을? Use animal muscle power, 그쵸? 동물의 근력을 이용하는 법도 배웠고요. 동물의 근력을 이용한다는 거는 우리가 농업에 이제 소를 사용하거나, 그쵸? 어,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요. 이백오십 년, 약 이백오십 년 전에, 그쵸? Fossil fuel, fossil fuel 하면은 뭐예요? 그 화석 연료가 begin to be used, 사용되는 것을 시작했다. to부정사에 be 플러스 pp 써서 수동의 느낌을 낸 거죠. 모든 동사는, 구십구 퍼센트의 동사는 능동이니까 be 플러스 피피를 써서, 그죠? to부정사도 그럼 능동이라고 보시면 되죠. 왜? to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 나오면 얘가 능동이니까, 그죠? 근데 이제 수동처럼 보이게 했다라는 거죠. 뭐가 사용되는 것을 시작했어요? Large scale of for uh, powering machine on the many different kinds. 많은 종류의, 그쵸? machine들을 뭐 하는 것을, 파워를 쓰는 것을 위해서 넓은 범위에서 사용되었고요. 그쵸? 얘네가 사용된 거죠. 에너지가 사용되고. Thereby, 그럼으로써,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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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함으로써 the creating the virtual unlimited amount of artificial complexity. Artificial 하면은 아까 말했던 인공적인, 그쵸? 복잡성의 unlimited.
어, 제한되지 않은, 그 어떤 virtually니까 사실상 제한되지 않은 양을 만들어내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콤마 다음에 ing니까 얘는 뭐예요? 주격관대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것이 요 machine을 많은 넓은 범위의 machine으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해놓은 것들이 create 뭐 했다? 만들었다. 뭐를? 이거를 만들었는데 이것이 어떤 거예요? 우리한테 지금 familiar한 거죠. 오늘날의 familiar한 거. 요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한 걸로 완전한가요? 어, familiar with that 정도로 빠졌네요. 그쵸? 어, 요 complexity 도착하니까 불완전하네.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뭐가 명사가 없다 보니까. 그쵸? 그럼 여기 있는 내용 자체는 다 지금 무슨 내용이었어요? A. 인간의 특이점. 뭐를 사용할 줄? 도구 사용과 복잡한 형태. 어, 여기다 쓰면은 여러분들 안 보이죠? Sorry sorry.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어쨌거나 죄송합니다. 아, 인간의 특이점. B. 도구 사용과 그쵸? 뭐예요? 복잡한 음, 형태 만듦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복잡한 형태를 만들 수 있다라고 어, 뭐가 나왔으면은 주제가 나왔으면은요. 그쵸? 어, 이 capacity가 이때 일어났고 여기서 이제 뭘 사용할 수 있었고 불 사용할 수 있었고, 그쵸? 그 다음에 음, 여기서는 이제 뭐를 사용할 수 있었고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었고, 그쵸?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뭐를 할 수 있었고 우리가 농업이라던가, 그쵸? 이런 여러 가지, 그쵸? 활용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고요. 그쵸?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가면은 fossil fuel 모두 사용할 수 있었고 화석 연료도 사용할 수 있었고요. 그쵸? 마침내 우리가 뭐야 복잡한 어, 복잡성을 사용할 수 있겠다. 그쵸? 인공적인 복잡성도 만들어낼 수 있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됐나요? 오케이. 고생하셨고요.